안녕하세요. 청명고 이 학년 학생 여러분. 음, 지금부터 운동과 건강 오월 둘째 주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제목은 줄넘기 중에 이 단 뛰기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. 자, 목차로는 첫 번째 줄넘기 그 이 단 뛰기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지번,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기본적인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하고요. 또 동영상 한번 또 좋은 동영상 이중뛰기를 잘하는 방법이라는 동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단 뛰기 요령 및 주의사항 다시 한번 설명하고요. 세 번째로 과제 안내하고 네 번째 자료 출처 안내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 줄넘기 이 단 뛰기가 생각보다 조금 어렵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다시 한번 줄넘기 이 단 뛰기 복습을 어, 하게 되었는데요. 자, 첫 번째로 이 단 뛰기는 고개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나요? 예, 고개를 빳빳이 하고 시선을 어디를 봐야 되죠? 시선은 정면을 봐야 된다고 그랬습니다. 아래나 옆을 보는 것이 아니라 꼿꼿이 세우고 정면을 바라봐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손목 스냅을 사용해서 회전을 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아무리 내가 점, 점프를 높이 한다거나 잘한다 하더라도 손목 스냅을 사용하지 않고 줄을 돌리면 줄이 늦게 돌아가겠죠. 그러면 걸릴 확률이 높은, 높습니다. 그래서 손목 스냅을 잘 이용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몸 가까이에서 줄을 빠르게 돌려야 됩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많이 강조했던 내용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리 점프는 어떻게 해야 돼요? 무릎을 굽혀서 실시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. 무릎을 쭉 펴서 실시하면 어, 몇 개 정도는 할 수 있지만 연속해서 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내용의 좋은 자세와 나쁜 자세에서 무릎을 굽혀서 실시하는 것과 다리를 쭉 펴서 실시하는 거, 요, 어, 잘 된 점, 잘 안 된 점 선생님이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해줬어요. 자, 그 다음에 발 앞꿈치로 착지를 해야 됩니다. 발 뒤꿈치로 착지할 경우는 연속해서 하기가 힘들고 또 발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쉽게 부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발 앞꿈치로 착지하는 거, 이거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자, 어, 이렇게 중요한 점을 강조했는데 어, 다른 동영상을 보면서 이 동영상에서는 이 단 뛰기, 이중뛰기를 할 때는 어떤 점이 중요한지를 한번 다시 한번 어, 학습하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줄넘기 방송 포린 점프입니다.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중뛰기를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는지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이중뛰기를 다른 말로 이단뛰기라든지 또 줄이 쌩쌩쌩 돌아간다고 해서 일명 쌩쌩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. 사람들은 이중뛰기 하는 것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. 초보자들이라든지 처음 도전하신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 때문에 이중뛰기를 잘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어떤 실수를 하게 되는 걸까요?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손잡이가 내 몸에서 멀리 떨어지는 것입니다. 이때는 줄의 중심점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겠죠. 만약에 여러분이 손잡이 길이 정도 하나만큼 떨어져 있다고 한다면 아마 이런 자세가 나오게 될 겁니다. 허리가 숙여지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되는 동작입니다. 이렇게 되면 자주 걸리게 되는 실수 때문에 이중뛰기 연속 동작이 어렵게 되는데요. 설령 한 번은 통과하였더라도 여러 번 연속으로 통과하는 것은 힘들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손잡이 두 개의 길이만큼 떨어져 있다고 한다면 이중뛰기를 했을 때 팔에 과도한 힘이 들어가게 되고 동작이 커지게 되면서 줄이 발 아래를 통과하기도 전에 걸리게 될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이중뛰기를 잘할 수 있을까요? 일명 쌩쌩이를 하기 전에 기본 뛰기 자세가 좋아야 됩니다. 좋은 자세는 편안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었을 때 몸의 중심이 살짝 앞쪽으로 쏠린 상태를 이야기합니다. 줄을 넘게 되면 기본 뛰기를 할 때는 최대한 낮게 점프를 하면서 줄을 통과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. 이 가는 줄이 발 아래를 싹싹 통과할 수 있도록 최대한 낮게 점프를 하게 되면 이중뛰기를 하는데 가장 좋은 리듬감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기본 뛰기를 할 때 자세를 너무 꼿꼿이 서 있게 되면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서 몸의 중심이 뒤로 가게 되는데요. 이때는 이중뛰기를 하는데 가장 안 좋은 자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
이중뛰기를 잘하기 위한 두 번째 포인트는 바른 자세로 편안하게 기본 줄넘기를 먼저 배워야 됩니다. 리듬감을 익힐 수 있는 기본뛰기 몇 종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발을 번갈아 가면서 뛰는 자, 구보로 뛰기 동작입니다. 자, 리듬감을 익히기에 가장 좋은 동작인데요. 자연스럽게 구보로 뛰기를 하면서 자, 빠르게도 할 수도 있고 느리게도 하면서 속도를 조절해 가면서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번갈아 가면서 두 번씩 뛰는 동작인데요. 자, 좌우 이박자 뛰기입니다. 자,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막상 해보면은 잘 안 되기도 하는 동작인데요. 구보로 뛰기는 한 번씩 뛰는 동작이고 좌우 이박자 뛰기는 두 번씩 뛰어주는 동작입니다. 다음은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입니다. 두 발을 좌우로 벌렸다 붙이면서 뛰는 동작인데요. 자, 이 동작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무릎 들어 뛰기. 자, 무릎을 들어서 뛰는 동작입니다. 앞 흔들어 뛰기. 자, 발을 뒤로 들면서 앞으로 자연스럽게 흔들어 내리면서 뛰는 동작입니다. 이러한 기본뛰기 몇 가지 동작을 할 수 있다면 이중뛰기를 할 수 있는 리듬감이 자연스럽게 길러지기 때문에 이중뛰기를 할 수 있는 속도는 훨씬 빠르게 됩니다. 그리고 이중뛰기를 할 때는 손잡이가 허리 아래쪽으로 위치를 해야 손목의 회전이라든지 또 손목 스냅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되도록이면 손잡이를 몸 가까이 하는 느낌으로 팔을 자연스럽게, 자, 자연스럽게 하면서 자, 빠르게 손목 스냅을 자, 움직여주면은 이중뛰기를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중뛰기를 잘하기 위한 간단한 팁 하나는 기본뛰기에서는 바닥에서 최대한 낮게 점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중뛰기를 할 때는 바닥에서 살짝만 더 높이 뛰면서 손목이라든지 또 손목 스냅을 빨리 돌려주게 되면 이중뛰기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자, 지금 아주 어, 자세하게 설명한 그 이 단 뛰기에 대한 동영상을 봤는데요. 어, 다시 한번 선생님이 어, 이 단 뛰기 요령이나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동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첫 번째로 이 단 뛰기 실시할 때 가장 흔한 실수는 손잡이가 내 손에, 내 몸에서 멀리 떨어지는 거라고 그랬습니다. 몸에 가까이에 있어야 어, 그 스냅에 의한, 손목 스냅에 의해서 잘 돌릴 수도 있고 걸리는 확률이 줄어든다는 거죠. 그래서 손잡이가 내 몸에서 멀리 떨어지는 것과 또 손잡이가 어디에 위치해야 된다고 했을까요? 손, 손잡이가 허리 아래에 위치해야 됩니다. 허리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, 이 걸리는 확률이 되게 높게 되겠죠. 왜 그러냐면 허리 위로 올라가면 그만큼 줄이 바닥에서는 멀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허리 아래에 위치하고 또 허리 위로 올라가게 되면 팔이 벌려질 수밖에 없어요. 인체 구조상. 그래서 허리 아래에서 몸에 가까이, 내 몸에 가까이 돌리는 거. 그렇게 할 경우에 손목 회전이나 손목 스냅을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어, 손잡이가 손, 손에 붙어서 내 몸 안에 붙어서 허리 아래에서 해야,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손목 스냅입니다. 손목 스냅으로 빠르게 돌려야 내가 설사 점프를 조금 덜 했다 하더라도 줄이 빨리 지나가면 작은 점프에도 두 줄이 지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손잡이 위치 또 손목 스냅 사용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처음에, 처음부터 이 단 뛰기를 연속해서 실시하면 걸리는 경우가 많겠죠. 그래서 처음엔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 뛰기, 기본 뛰기를 하다가 이 단 뛰기를 한번 실시해 봅니다. 기본 뛰기를 하다가 한번 점프를 높이 하면서 손목 스냅을 빨리 하고 한번 넘고, 그리고 또 다시 기본 뛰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단 뛰기를 연속해서 실시하는 게 아니라 처음 잘 안 될 때는 기본 뛰기에서 이 단 뛰기를 한번 실시하고 또 기본 뛰기로 뛰고, 그러다가 또 한번 이 단 뛰기를 하고, 그게 될 경우에는 이 회 연속 이 단 뛰기를 하고, 그게 또 될 때는 삼 회 연속 이어서 하는 거죠. 그래서 처음부터 뭐 열 번, 스무 번은 연속해서 하려고 그러면 되게 힘드니까 기본 뛰기에서 이 단 뛰기를 일 회 실시하고 또 기단 뛰기, 기본 뛰기 하다가 또 이 단 뛰기를 하고, 이런 식으로 하나 차근차근 올려가, 올려가면서 실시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것이 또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지난주 수업이라든지 아니면 방금 전에 동영상을 한번 다시 돌려가면서 선생님이 강조했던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고 또 잠깐 멈췄다가 본인이 또 한번 실시해 보고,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연습을 하시고요. 다음 주에 우리가 온라인 개학이 지금 예정되어 있는데 어, 선생님이 직접 또 자세하게 나중에 학교 나오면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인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세 번째로 이제 과제 안내하겠습니다. 어, 지난주 강의에 행복하게 생활하기 또, 어, 그런 좋은 동영상 이야기 했는데, 어, 소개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과제로서 가족들과 대화하기, 삼십 분 이상 진솔한 대화, 대화 꼭 가족이 아니어도 친구들과도 상관없습니다. 가족들과 대화하기, 그리고 매일 삼십 분 이상 걷는다거나 아니면 줄넘기 연습을 하는 것이 과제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이 처음에 안내를 했는데 그 매일매일 실시한 그 운동 과제 나중에 그 적어서 선생님한테 출력하시면 됩니다. 자, 네 번째 자료 출처입니다. 유튜브 그 이중뛰기를 잘하는 방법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서 오월 둘째 주차 첫 번째 강의, 어, 줄넘기에서 이, 이전, 이 단 뛰기에 대한 복습을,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잘 준비하고 다음 주에, 어, 아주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